라디오 방송을 진행하시는 한 분이 처음 일을 시작했을 때 그 방송 도중에 쏟아지는 치, 그 비난과 칭찬을 어떻게 다뤄야 할지 몰라서 무척 힘들었답니다. 그런데 이분이 기도하는 중에 하나님께서 비난과 칭찬 모두를 마음 한구석으로 그냥 밀쳐놓으라고 권면하신다는 것을 느꼈습니다. 그분이 마음에 새긴 지침의 본질은 무엇이었을까요? 그 본질은 비난으로부터는 배울 것은, 배울 것은 배우고 또 칭찬이 있으면 또 칭찬을 받아들이라. 그런 다음에 둘 다 마음 한쪽 구석으로 밀어놓고 하나님의 은혜와 능력 안에서 겸손하게 앞으로 나가라 하는 그런 음성이었다고 합니다. 비난이나 칭찬을 받으면 감정이 심하게 흔들립니다. 이것을 그대로 둬두면 자기 자신을 안 좋아하게 되고 또 지나친 자부심 때문에 우리가 또 이상한 사람으로, 교만한 사람으로 변할 수도 있어요. 잠언에서 우리는 격려와 지혜로운 조언이 가져다주는 유익을 볼 수 있습니다. 잠언에 보면 좋은 기별은 뼈를 윤택하게 하느니라. 십오 장 삼십 절이죠. 훈계받기를 싫어하는 자는 자기의 영혼을 경히 여김이라. 견책을 달게 받는 자는 지식을 얻느니라. 잠언 십오 장 삼십이 절이에요. 우리가 비난을 받을 입장에 있다면 그 비난을 통해서 다듬어지고자 하는 그 자세를 갖게 되길 바랍니다. 잠언 십오 장 삼십일 절에서는 생명의 경계를 듣는 귀는 지혜로운 자 가운데 있느니라. 이렇게 분명히 말합니다. 그리고 복이 있어서 칭찬의 말을 들으면 새 힘을 얻고 감사하는 마음을 갖기를 바랍니다.
우리가 겸손하게 하나님과 동행하면 하나님은 칭찬과 비난을 통해서 배우게 하시고 또 그것들을 한쪽으로 밀어놓고 그 다음 그분 안에서 앞으로 전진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도와주실 것입니다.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칭찬과 비난이라는 선물을 가끔 주셔요. 겸손하게 하나님 앞에 엎드릴 때 칭찬과 또 비난을 통해서도 우리들이 성장하게 되고 또 다듬어집니다. 칭찬과 비난을 통해서 우리 배우십시다. 그런 다음에 그건 또 옆으로 밀쳐놓고 그냥 앞으로 계속 겸손하게 전진해 나가십시다. 아멘.